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쏘나타 N라인을 출고받기 딱 육 일 전인데요. 마침 제가 출고할 차의 색깔과 스펙과 동일한 차가 이제 현대자동차 어느 시승센터에 있다 그래가지고 온라인 예약을 해서 좀 순수 시내에서만 주행해 보려고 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시승센터 예약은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신청한 거는 이제 셀프 시승을 이제 신청을 했습니다. 이제 예약을 미리 하고, 그러니까 이게 모든 시승센터에서 된다고 하진 않고요. 그 가능한 시승센터에서 예약을 할 경우에 이제 한 시간 동안 시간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누가 동승하지 않고 자유롭게 차를 좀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혹시 궁금한 차종이 있다면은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제가 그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순수 시내에서의 주행 느낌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연비를 포함해 가지고 좀 운전할 때 좀 편한지, 네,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트립 컴퓨터를 또 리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셋을 하고요. 어, 제가 좀 느끼는 것은 일단은, 어, 이제 많은 더블 클러치 차들이 차가 완전히 멈춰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은 일시적으로 중립으로 좀 그 이렇게 동력 연결이 해제가 되거든요. 근데 이 차는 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만약에 그렇게 됐다면은 엔진 알피엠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멈췄는데도 엔진 알피엠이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계속 동력 연결이 좀 돼 있는 채로, 네, 그 주, 그러니까 출발할 태세를 좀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를 집어넣었는데요. 네, 일단은 요 헤드룸 자체가 아주 좀 넉넉하지는 않다고 보입니다. 아, 물론 제가 이제 상처, 상체가 더 긴, 네, 그런 좀 저주받은 체형이기는 하지만은, 근데 지금이 이제 이 시트를 제일 아래로 낮, 이제 맞춘 거거든요. 아래로 낮췄는데, 근데 지금 저의 머리와 요, 이 실내 천장 간의 간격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중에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 차를 출고를 하시는데 좀 헬멧을 쓰고 참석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좀 행사를 염두에 두신다면은 좀 시트와 관련해서는 조금 고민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일단은 그 차가 멈춰 있을 때는 다, 당연히 이제 idling stop and go 기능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실내는 좀 조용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좀 엔진 소리는 계속 납니다. 네, 그렇긴 하지만은 실내는 조용하다. 네, 이렇게 멈춰 있을 때는. 그리고 아까 이제 시, 시승센터에서 출발을 할 때 좀 뭐라 그럴까요? 준비가 잘 돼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뭐 차의 청결 상태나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고 차에 앉았을 때 시트 열선이나 이 실내 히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켜져 있더라고요. 하다못해 요 이 스티어링 열선까지도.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쾌적한 상태에서 출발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를 해 주셨더라고요. 네, 그런 점은 굉장히 좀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노멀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는 에코 모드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노멀 모드로 주행을 할 때는 기어가 굉장히 shift up이 빠릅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일시적으로 속도 조금, 그러니까 멈춰 있을 때보다 얼마 속도가 나지 않았는데도 삼 단까지 바로 올려버리는, 네, 그런 게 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뒤에서도, 네, 이게 일반 소나타보다는 좀 배기음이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멈춰 있을 때, 어, 등 뒤에서 좀 멀리서 들리긴 합니다만 배기음이 있긴 합니다. 뭐 차 안에 이렇게 저것도 해놨군요. 이 손 세정제까지도, 네, 그렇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거가 좀 눈에 띌까요? 좀 주행을 해야지 뭔가를 알 수 있는데 지금 그러지 못한 상황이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좀 움직여 주세요. 너무 안 가네. 그리고 좀 요 차에서 조금, 어, 좀 독특하게 느껴지는 부분은 이 시트가 이제 가운데 부분이 스웨이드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제가 알기로는 수입차들은 그 스웨이드 마감에는 통풍 시트를 좀 잘 넣지 않는 편이에요. 네, 그런데 이 차는 보면은 엄연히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은 좀 국내가 좀 특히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 우리나라 상황에 좀 잘 맞는 옵션 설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슬슬 움직일 때는요, 차가 일단은 구르고 있는 동안에는 웬만해서는 기어를 중립으로 빼지를 않네요. 제가 이제 다른 시승에서 좀 확인을 했을 때에도 이 차는 그 중립주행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엔진과 그 변속기의 연결, 체결은 차가 구르고 있는 동안에는 항상 되더라 하는 점을 좀 확인이 가능한 것으로. 그리고 이제 요 가운데 이제 센터 터널 부분이 다 이제 유광 블랙으로 그렇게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좀 기스에는, 장기스를 일으키는 데에는 좀 취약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차를 쓰다 보면은 좀 그런 부분을 감수해야 되지 않나 그런 어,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진짜 외부 소음은 정말 잘 막혀져 차단돼 있습니다. 얘가 앞유리와 옆유리가 이제 저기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뒷도어랑 뒷유리는 안 돼 있습니다만 적어도 앞에 타고 있는 운전자와 이제 동승자까지는 좀 굉장히 정숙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출고를 기다리면서 출고 타이어를 이제 한 세트를 다 쓰고 나서 다음 타이어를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이사오 사공 십구로 고를 수 있는 종류가 많더라고요. 네, 그런데 한 번은 좀 서머 타이어를 좀 경험을 해서, 그러니까 N 퍼포먼스 서스펜션이 아닌 기본 서스펜션과의 조합이 좀 어떤지 그거는 좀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가 되겠지만은 기어에서 기어로 넘어갈 때 특히 shift up 할 때는 몸에 전해지는 충격은 전혀 없게 그렇게 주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은요, 좀 쿠션 부분이 어, 좀 두꺼, 많이 두껍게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몸을 좀 이렇게 폭신하게 그렇게 감싸주는, 네, 그런 특성이 좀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 시승센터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서울 여러 곳에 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좀 막히는 구간에서 좀 시승이 궁금하기 때문에 미아 시승센터를 좀 그렇게 그 예약을 했었습니다. 가시고자 하는 시승센터의 주변의 그 교통 상황도 한번 잘 좀 미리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조건에서 좀 시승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시승센터의 위치도 중요하지만은 주변에 좀 그 시승 코스 여건을 한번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거듭 확인이 되는 것은, 네, 엑셀을 발, 밟을 땐 당연히 그렇지만 뛰, 뛰더라도, 네, 이게 중립으로 떨어뜨리지 않는다 하는 점이 있습니다. 차가 움직이고 있는 한은, 네, 그런 특성을 보입니다. 확실히 요철을 넘, 넘고 이렇게 착지할 때는, 네, 좀 단단합니다. 음, 지금 뭐 육십 킬로미터인데 벌써 육, 육 단까지 집어넣었어요. 네. 그러니까 노멀에서는 상당히 shift up에 적극적이다 하는 부분이 확인이 되는군요. 그리고 이제 속도가 줄면서 얘가 단계, 단계적으로 기어를 하나씩 낮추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아주 잘 들으면은 그 작동음이 들리긴 합니다. 기어를 낮출 때. 네, 그런데 그럴 때도 좀 울컥거림이나 이런 거는 없게 그렇게 좀 잘 막아놨습니다. 음, 지금까지는 되게 편하네요, 실-, 실내가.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스티어링 휠에 요 스티어링 모양 버튼 요걸 누르면은 차로 유지 보조죠. 네, 엘에프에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요거는 일단은 육십 킬로미터 아래의 속도에서도 차가 움직이면서 차선 감지를 하면, 네, 그러면은 이 차, 차선 안에서 똑바로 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죠. 근데, 어, 일단 차가 움직이고 나서는 요 계기판에 녹색으로 그 아이콘의 그 색깔이 바뀌어야지 이제 이 차선 인식을 하는 건데, 그 인식하는 속도가 굉장히 좀 빠릅니다. 그리고 그 아이콘의 오른편에 이렇게 이제 차선 그림이 있는 거는, 네, 엘케이에이죠. 네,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그거는 이제 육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서 그렇게 좀 아이콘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시트를 이렇게 운전자, 운전석에 이 뭔가 조작을 하면은, 그러면은 팝업으로 이렇게 띄워줍니다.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거에 대해서. 근데 이제 제네시스는 여기 이제 내 손가락이 닿으면 그 닿은 스위치를 이렇게 좀 하이라이팅을 해서 보여주는 게 있는데, 얘는 좀 그것까지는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뭔가 조작을 해서 시트의 위치에 변화가 있을 때만 그렇게 좀 해주는 게 눈에 띄는군요. 그러니까 이 N라인은 아무래도 효율과 관련된 기능은 좀 삭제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idling stop and go나 중립주행이나 에코 모드나 이런 거는 다 이 차에서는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나타 중에서는 조금 소비 지향적인 소나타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멈춰 있을 때 핸들을 돌려봐도, 네, 이게 좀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물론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십구 인치 타이어의 폭도 이제 이걸 무겁게 만드는데 한몫을 했겠지만, 네, 기본적으로 좀 가볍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과 함께 이 차를 타실 경우에는요, 네, 그때는 그냥 뭐 엑셀을 거의 안 밟은 것처럼 그렇게만 밟아주셔도 이 흐름을 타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실내 소음도 마찬가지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소음 측면에서는 네, 가족분들에게 불편을 끼치지는 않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차 중일 때 네, 이 소음 진동 잡아놓은 거는 굉장히 잘했네요. 일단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뭔가 좀 스포티 하려고 하는 그런 소리를 내긴 하지만, 그리고 요 십 점 이오 인치로 되어 있는 네, 그 순정 내비게이션의 해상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요즘 현대차나 다 그렇지만은 블루링크가 이제 그 신차 때 개통하면 오 년 동안 무료가 되죠. 그게 요 교통량을 측정하는데 좀 그 반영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유료화가 된 이후에도 좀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월 만 천 원이라는 기본 요금이 있는데요. 그거를 약정으로 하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더라고요. 월 오천오백 원. 네, 그리고 이 보스 오디오 열두 개 스피커로 되어 있는 이 보스 오디오의 음질은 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제이비엘보다는 약간 박력이 좀 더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좀 유에스비 스틱에 꽂아가지고 노래를 좀 잘 듣는 편인데, 물론 제가 신문물에 좀 적응을 아직 못한 때문이긴 하겠습니다만, 이제 곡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야 될 때, 그러니까 곡에서 곡으로 넘어가야 될 때, 여기 이제 전에는 볼륨, 왼쪽에는 볼륨 노브가 있고 오른쪽에는 튠을 위한 노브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없이 이렇게 그냥 그 seek 버튼 있죠. Seek track 버튼. 네, 그걸로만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적응이 안 되네요. 계속 이렇게 돌려서 쿡 누르는 거를 좀 익숙하게 하다가 그렇지 못한 부분이 조금 저에게는 좀 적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스로틀을 많이 밟지도 않아도 이렇게 조금만 좀 발에 힘을 주면은 그냥 왕 하고 그렇게 좀, 네, 힘을 냅니다. 그거는 좀 반복적으로 느껴지네요. 근데 좀 하체가 단단한 거, 그 다음에 좀 엔진 소리와 배기 소리가 좀 묵직한 거, 네, 그거 이외에는 나머지 부분은 네, 정말 편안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패밀리 세단으로서 가끔 본인도 즐-, 본인이 혼자서 즐기, 즐기면서 패밀리 세단으로 좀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이제 그런 이-, 이유에서 이 소나타 N라인을 결국 이제 사기로 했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좀 좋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그 안에 스크린이 굉장히 좀 보이는 색깔이나 크기가 시원시원하네요. 네, 그런 부분은 좀 좋게 느껴집니다. 네, 저는 이 차의 이제 동력 전달 계통 중에는 팔 단 디씨티, 습식 팔, N 디씨티, 네, 그거가 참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탈, 탈 때마다 듭니다. 어떻게 보면 팔 단 습식은 자체적으로 처음 만들어 본 건데 칠 단이나 육 단 건식은 좀 오랫동안 만들어 왔지만 처음 만들어 봤는데도 이 정도면 굉장히 어, 잘했다고 좀 칭찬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좀 게이지 중에 N라인에만 있는 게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토크의 양을 뉴턴미터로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터보 부스트 압력, 그리고 엔진오일 온도계가 있는 점이 좀 좋습니다. 혹시 이게 단위가 좀 바뀌는지 제가 한번 좀 찾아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가 아직 차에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셋업에서 차량인가? 계기판, 음, 표시 정보 아니고 일반 단위 설정 여기 있네요. 온도 단위, 아, 공기, 공기압 단위에 저기가 있군요. 아, 공기압 단위 이거 숫자랑 터보 부스트 이거 숫자를 따로따로 할 수 있게 해놨네요. 이거 참 좋네요. 공기압 단위는 이제 피에스아이로 좀 많이 하죠. 터보 부스트는 보통 몇 바 이렇게 좀 많이 하죠. 그렇게 했을 때 토크는요, 네, 뉴턴미터랑 파운드 피트만 있군요. 미국식으로. 토크는 킬로그램 그게 없습니다. 취하는 거에서는. 그리고 참 디씨티 요거가 잘 만들었다고 여겨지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차가 이제 속도를 점점 줄여가지고 완전히 멈출 때, 그때도 이게 뭐 중립으로 아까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게이지 바늘로 봤을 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차가 멈출 때까지 좀 꿀렁거림이 없는 거, 네, 그런 점이 좀 좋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나온 지가 만 이 년이 되어 가죠. 국내에 이제 디엔 팔로 나온 게 이 년이 되어 가는데, 그 사이에도 또 신형차들이 뭐 더 뉴 그랜저나 이런 차들이 나오다 보니까는 이런 데서도 보면은 이제 숫자로 그 실내 공기의 오염도를 보여주는 그런 표시 있죠. 얘는 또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몇 개월 차이가 안 났는데 차도 점점 실내 기능들도 전자장비의 일부처럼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차의 엔진오일 온도계가 있는 점에 대해서 좀 의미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좀 하드한 주행을 많이 하시거나 트랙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엔진오일 온도를 신경을 많이 쓰시는 편이죠. 왜냐하면은 계속 차가 이제 풀 스로틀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은 엔진 오일 온도가 점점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따로 엔진 오일 쿨러가 없을 경우에는 엔진 오일의 온도가 계속 오르다가 이제 그 점도가 점점 약해지죠. 온도가 많이 올라갈수록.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 엔진 오일 쿨러를 따로 달거나 아니면 고성능 차들은 그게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얘는 아마 제 예상에는 엔진 오일 쿨러까지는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거를 계기판에 그 정보를 보여줌으로써 미리 좀 그 위험함을, 그러니까 엔진의 오일의 상태가 위험해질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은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디씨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만 엑셀을 밟고 떼는 게 좀 부드럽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러니까 확 밟았다가 갑자기 확 뗐다가, 네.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 차는 그거를 변속기가 잘 대응을 해요. 운전자의 오른발 발 습관을 변속기가 좀 어느 정도 감춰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요, 한번 시내에서 그렇게 타실 분은 잘 안 계실 것 같긴 한데요, 스포츠 모드로 좀 타볼게요. 시내에서. 네, 뭐 그런 분은 안 계실 것 같긴 합니다만, 노멀 모드와 비교했을 때 차의 조작법상에서 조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없는지 그런 걸 한번 좀 보시죠. Active Sound Design이라 그러죠. 네, 그게 좀 더 바로 커졌고요. 아, 그리고 그 디씨티의 그 클러치가 붙는 속도가 좀 빨라졌습니다. 근데 변속기는 빨리 붙는데요, 그 엔진이, 터보 엔진이 좀 그 터보를 원활히 돌리면서 그 힘을 내는 그 타이밍은 역시 좀 한 박자 늦는 감이 있습니다. 변속기는 빨리 그렇게 연결을 붙이는데 엔진의 힘이 좀 힘을 모아서 이렇게 그 분출할 때 살짝 늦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동안에 한번 일부러 이거를 모드 사이를 좀 왔다 갔다 해보고 있는데요. 이 스포츠 플러스로 하더라도 저거는 없네요. 그러니까 엔진 idling 속도가 더 높아지거나 하는 그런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거 이 시트 참 좋아요. 진짜 몸을 참 잘 감싸줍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에서 스포츠로 놨을 때는 조금 shift up이 더뎌지네요. 네, 좀 달리던 주행 단수에 좀 더 오래 머물렀다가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저는 이제 멈춰 있다가 출발할 때 그러니까 스포츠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운전자가 더 이제 좀 오른발에 신경 써야 되는지 그게 좀 궁금했는데요. 그 부분을 변속기가 좀 커버를 합니다. 혹시 좀 궁금해서 그러는데 스포츠 플러스는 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네, 일단 앞쪽에서 이제 사운드가 또 커졌죠. 네, 어, 이 사운드가 좀, 예, 음색이 좀 재밌어요. 네. <laughs> 좀 재밌다고밖에 표현을 못 하겠어요. 네. <laughs> 그런 게 좀 있네요. 그리고 스포츠 때보다 이 스포츠 플러스로 하니까는 좀 더 아래 기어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그 같은 속도라도 좀 알피엠을 높게 쓰기 때문에 그래서 가속해야 될 때 그 준비성이 좀 좋아집니다. 이렇게 하니까 surround view 카메라 화질이 참 좋네요. 일단은 제가 좀 어두운 곳에 가서 확인은 못 하겠지만 일단 밝은 데서는 렌즈가 깨끗하다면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승 코스를 거의 다 왔기 때문에요. 누적 연비를 한번 보면요. 음, 꽤 막힘이 좀 많았거든요. 조건이. 네, 칠 점 사 리터당 그렇게 나오네요. 물론 저 거기에는 뭐 약간의 오차는 있겠습니다만, 어, 그래서 오늘은 일단 막히는 도로에서, 네, 제가 실제로 이 차를 출고를 했을 때 그 타게 될 그 실 조건과 똑같은 조건에서 좀 차를 타봤는데요. 음, 만족스럽네요. 네, 그냥 편한 중형차로서의 그 소나타가 갖고 있어야 되는 그 색깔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차가. 그리고 이 차는 좀 외관상 그렇게 그 이제 제일 인접한 모델이 아무래도 센슈어스일 텐데요. 센슈어스와 좀 외관상 차이가 많이 없죠. 앞, 앞범퍼의 모양은 잘 보면은 인테이크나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지만은 그 외에는 이제 뒤에 깜빡이가 엘이디인 점, 그거는 N라인만 그렇게 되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페이크긴 한데 뒷범퍼 양쪽에 인테이크 모양의 홈이 파져 있는 거, 그 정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외관의 차별을 원하는 분들에게 휠은 당연히 그렇지만 좀 그런 부분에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쏘나타 N라인의 일상 조건에서의 막히는 도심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